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 많은 장인분들이 이제 거의 한 400분 정도를 모셔봤는데 챔피언과 거의 흡사합니다.
음,
대체적으로 이 챔피언과 외형이 비슷하든 느낌이 비슷하든 습성이 비슷하든 이렇단 말이죠. 아니, 오늘 챔피언 티모지 않습니까? 그리고 10년 동안 해오셨고 들어보니까 만 몇 판이요?
14,000판 가량. 예.
집공 티모의 거의 뭐 창시자 양거북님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즌 2부터 지금 약 10년가량 티모만 해온 시즌 8부터 직공 티모만 고수해온 직공 티모 창시자로 활동하고 있는 양거북입니다.
야, 뭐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디, 이게 이제 마스터까지 갔던 계정이죠?
지금은 검색이 안 되지만 제 계정 중에 하나가 이제 400만 점짜리가 있었고 계정이 삭제가 됐기 때문에 장인 랭킹 1위에 올랐었던 그 계정이고요.
예. 아, 요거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네.
여기 보면 이제 top rating도 다 이제 그때 장인 랭킹 1등이라고 다이아 2로 돼 있고,
아, 그러네. 이때까지는 잘 못했고.
제가 놀랍게도 8,000판 동안 브론즈였어요. 8,000판 동안 진짜 매칭만 잡으면 제 3대 손손이 다 그냥 바로 삭제.
예. 또 8,000판이 티모일 거 아니야.
그죠? <laughs>
가보죠, 게임.
아, 가봅시다.
예, 거두절미하고 게임 가봅시다.
그 콩콩이가 딜 너프를 한 번씩 먹고 나서 그때부터 딜이 좀 애매한데 라이즈 같은 거 튀어나오면은 콩콩이로 3kill 먹고 시작해도 못 이기는 경우가 있었는데, 근데 직공은 다르더라고요.
그죠.
3kill 먹고 시작하면 그냥 평생 팹니다. 그냥 그거에 한번 뽕맛을 느껴가지고 놓지를 못하고 있어요. 사실 이거 든 거는 해프닝이에요.
실수군요.
네, 정글 티모 할 때 직공 티모를 들었었는데 제가 top 티모 할 때 룬 안 바꿨더라고요. 하필 그 사일러스 처음 나왔을 당시 사기였죠, 그때 사일러스가. 근데 그 사일러스 상대로 두드려 패는 겁니다, 이 직공 티모가.
아, 그때 그 맛을 알아버렸군요.
네, 그쵸. 아니, 깜짝 놀래가지고.
자, 장인의 룬 봅시다.
자, 룬 같은 경우는 그냥 직공에다가 승전보 그리고 민첩함, 기본적인 공속 스탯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고정으로 들고요. 네, 이렇게 그냥 하나로 고정입니다.
고정이군요, 이게. 근데 이 룬 세팅을 만들고 나서 티어가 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브론즈는 어떻게 탈출했어요? 그게 궁금해. 제일 궁금해. 8,000판을 브론즈로 티모로 있었는데.
브론즈는 솔직히 이제 딴 분 영상 보고 제가 그거 보고 이제 좀 연습하다가, 예.
역시 답안지를 봐야 된다니까.
<laughs>
<laughs> 어? 방송하냐 물어보네요. <laughs> 와, 이게 또 이게, 야, 유명하네, 이 바닥에서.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오메가 분대 화이트 컬러 이게 제 one pick이거든요.
이것도 예쁘네.
네.
오, 이게 압도적으로 예쁘네.
그쵸.
오.
아, 탑베인이네요.
어허, 또 신났죠 이러면?
눈 찔러가지고 물안경 바로 <laughs> 그냥 혼내줘야겠네.
<laughs> 물안경 바로 그냥.
근데 요즘에 이제 티모 하면은 많이들 요쪽에 먼저 1레벨 숨어가지고 그렇게 두드려 패는 그런 패턴이 있는데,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는 하도 유명해져가지고 요쪽에 가서 숨어있으면 애들이 막 렌즈 뱅뱅뱅뱅 돌리면서 오거든요. 티모 잡으려고.
예, 예, 예.
베인이 코르키 보고 바꿔달라고 애원하지 않을까.
안 바꿨네요?
<laughs> 아주 혼내줘야겠구만 티모.
맞다, 모자 안 쓰셨어요? 오케이.
자, 두 대 때려주고.
오케이.
좀만 기다려, 혼내줄게. 묻어있으니까 독댐이랑 메가랑.
예. 와, 딜교 지는데요?
아, 지금 괜찮아요.
확실해요?
아, 첫 판이라서 좀 그러긴 한데.
아유. 아유. 어이?
어머.
이건?
아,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주고 시작해도 이겨요.
아! 대포 놓치고 좀.
이거
아!
핸디.
아! 오자마자 체력이 똑같아졌습니다. 이걸 뽀삐가? 빠삐 나이스! 빠삐 빠삐 빠삐. 긴장 많이 하셨어요?
아, 좀 되네요. <laughs>
근데 이 베인 상대로 이렇게 힘들어하는 티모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패는 것도 보여드릴 거니까.
네. 그리고 애초에 암살도 되고 QWE도 세라프 뭐 W 이동기지만 뭐라? 오!
이렇게 해주고 라인 요렇게 냅두고 그냥 바로 집으로 갑니다. 라인이 당겨지니까.
첫템 뭐죠?
그리고 아, 첫템 요즘에는 이제 내셔를 많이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또 이제 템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독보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다른데 지금 내셔 안 가고 뭐 가는 거야 이거?
선 그불 혹은 선 아코 빌드라고, 이거 먼저 가고, 이게 또 예전에는 제가 균열을 먼저 많이 갔었는데, 근데 이게 피흡도 너프도 먹고 하다 보니까 기대값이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신화급은 굳이 먼저 1코로 올릴 필요가 없다.
예? 피흡을 위해서? 네.
다른 걸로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가 있어가지고.
아, 예.
어야, 뭐야 저거.
친구 왔는데?
빠른 풀 뺍시다. 혼내줘.
에어본. 아! 요네! 실화냐? 실화냐고. 나이스. 이건 좋았다. 우리한텐 좋았다.
이번 시즌에 되게 좋아진 게 이거 때문에 진짜 좋아졌었어요. 왜냐하면 프리시즌 이전에는 교류 발전기가 좋기는 한데 이 루비 수정이 아니라 책 두 개였는데 루비 수정으로 바뀌어서 안정성도 플러스가 됐고, 이전에는 교류 발전기를 써서 이득을 보려고 하면은 무조건 신화급을 올려야 되는데 밤수를 갔었어야 됐어요. 밤수. 이제는 또 전설급 아이템으로 저게 나와줬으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Q평만 하면은 딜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베인 상대로는. 나 이거 못 이기죠.
와, 버섯 위치 너무 좋았는데? 어? 어? 아!
아,
<laughs> 아, 진짜. 아!
너무하네.
분명히 10초 건너뛰기 하는 사람들 놀랐을 겁니다. 뭐야? 갑자기 이 사람들 왜 몰골이 이렇게 됐지?
<laughs>
분명히 그런 말은 했어요. 라인전 90%는 이긴다.
아, 근데 충분히 이깁니다.
아, 이겨요?
네.
일단 이렇게 되면 템은 그불로 자연스럽게 되겠네요.
얘가 또 보면은 철갑공 가는데 제가 다 실험을 해봤어요.
예.
이 대게리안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 불꽃, 그 다음에 아코.
대게리 아니요?
아, 그쵸. 대가리 깨져도 그냥 요거가 <laughs> 대게리안 바로 가는 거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철갑공 가면은 배리어가 있잖아요.
예.
그림자 불꽃 효과 발동이 조건이 최대가 되기 때문에
아,
부르기 못하게. 지금 딜교환 압도적이죠?
그죠.
그냥 Q평 몇 대 때렸는데 바로 반피.
갖고 노네.
이게 이런다니까요, 이 상성이.
근데 또 궁금했던 게 Q스킬을 선마할 수도 있잖아요. 저런 평타 기반 상대로.
네.
근데 왜 이선만가요?
아, 티모는 이제 보통 저런 애들은 그러니까 실명 빠졌을 때를 노리거든요. 그럼 이제 이 실명이 빠지면 평타 레벨이 낮잖아요. 평타 스킬 레벨이. 그럼 DPS에서 밀리기 때문에 져요.
아, 지속 싸움을 보는 거군요.
예.
깐족거리면서 Q 쏘는 게 아니네. 아, 맞네. 집공 티모니까 애초에 지속 싸움을 계속 가야 되는구나.
그쵸. 안 돼서.
잡았다.
아, 이건 죽는다.
아, 까비. 근데 포피가 잡으면 되죠?
잡아주세요. 망치 망치.
이런 2대1 교환 너무 좋지.
망치 망치.
어?
어? 혼내줘 버리고.
못 잡, 아! <laughs> 야!
<laughs> 그리고 요 다음에 아이템을 바로 이제 리안드리를 올려도 돼요. 루비즈 한 개 냅두고. 요건 나중에 아코로 올려도 되고 다른 걸로 올려도 되고.
어?
들어가.
오히려 좋아. 다음 템 이제 그죠?
대게리안 갑니다.
대게 리안.
리안. <laughs> 전령 있으니까 전령 bottom에 깐다고 하고 위쪽에서 살짝만 대치하는 쪽으로.
역시 스플릿이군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게 이게 경우에 따라 다 다르거든요. 상황 봐가면서 저거는 갈만하다 싶으면 바로 가주고, 지금은 이제 거리도 거리고 당장 이득 볼 수 있는 게 bottom 까는 거기 때문에 전령 활용해주면서
와, 이건 한 3분의 1 까지겠다. 5분의 1. 와, 3명을 땄다고? 진짜 재앙이다 이거 게임이. <laughs> 이렇게 절망적일 수가 있냐? 그래도 전령.
코르키 내려오고 있거든요.
예. 아, 여기서 와. 야, 그래. 모두가 예상하는 위치가 아니라 정말 생뚱맞은 데서 은신하고 있으면 모르잖아요. 어?
나이스.
야, 이걸 킬까지 연기한다고?
750 골드였네. 아, <laughs> 너무 맛있고. 잠깐 대기. 안 보였거든요.
와, 와! <laughs>
아, 백게리안 나온다.
오, 쉣! 티모 이렇게 하면 되네.
패시브 활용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 와, 그래. 이게 없는 패시브가 아니거든요. 도망칠 때만 쓴 게 아니라 저렇게 암살할 때 쓴다.
지금 베인하고 진 올라오거든요.
예. 와. 와. 그치. 들어와도 뭐 안 보이죠? 우린 은신이니까.
진부터 들어가고
<laughs> 와, 베인까지 죽어서 딸피였으니까.
나이스. 저 아마 철갑궁 터진 상태로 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초반에는 진짜 정신을 못 차렸는데 중반부터 게임이 제 손에 잡히고 있거든요. 그냥 게임의 흐름이 머릿속에 들어오다 보니까 상대 위치 이런 거 미리 먼저 차단해주고 옆에서 깔짝깔짝 떼주는 역할.
양거북님 리액션 있나요?
아, 양가벽디. <laughs>
약간 좀 은신 가만히 하고 있으면서 암살 노리기 좋은 위치가 있나요? 그러니까 상대 경로를 좀 생각하면서 그냥 은신하시는 거예요?
보통 다 그런데 이제 보통 위치가 가장 자주 나오는 위치 중 하나가 이제 이것도 상황별이긴 한데 상대가 미드 밀러 올 때 그러면 이쪽에서 렌즈 돌리면서 시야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주고 버섯 깔아놓고 상대 원딜러들이 미드 라인 잘 받아먹으니까 그런 거 순식간에 녹여주는 식으로.
네.
베인도 밑에 있는 거 확인됐고, 그렇죠.
그러면 우린 딱 이제 backdoor하기 딱이죠?
정글 털어주고. 이게 합을 좀 잘 맞춰야 되는데
네, 바론이죠.
진 없다 이거.
아, 근데 은근 빠를 텐데 저거 반각이 있어가지고 코르키가.
일단 체력 깎아주고. 이거 너무 아플 것 같으니까.
오케이. 오, 근데 얼떨결에 더블 킬은 해냅니다.
예, 아까 <laughs> 묻혀놓은 게 있어가지고.
바로 못 먹죠 상대? 와, 티모 그 자체다. 왜 양거북으로
아, 고맙다 야. 그거라 임마. 엄마의 맘마 sit the 컷. <laughs> 넌 이미 죽어있다.
뭐라고요?
단지 깨닫지 못했을 뻔. 들어가자 임마. <laughs> 잘 가지. 용가리 치킨 먹으면 됩니다 이제.
예, 일단은 풀템 나와버렸네요.
어머.
렉스가 살짝 뇌절을
아, 뭐 괜찮아요. 저도 많이 내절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잘하고 있는 게 훨씬 크긴 하거든요.
저거 존냐 터집니다. 뻥.
와, 버섯 위치가 너무 기가 막혔다.
눈 찔러주고
예.
바로 진우
오늘 한타 끝났는데? 뭐야? 이겼네?
들어갑니다. 예, 제가 프리 딜 했거든요 방금.
그니까 <laughs> 아무도 안
15kill. 포지션도 되게 중요해요. 포지셔닝 진짜 중요해요 한타에서. 버섯을 항상 이제 한 세네 개씩 쟁여두는 게 좋아요.
한 번에 탁탁탁 쓰게.
네, 그게 베스트. 그리고 버섯 같은 경우에도 캔슬이 있거든요.
예.
네, 모션 캔슬인데 이거를 잘 활용해주면, 네네네.
연습 모드에서 한번 보여주시죠.
장인의 꿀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눈 찔러주고. 오케이. 한번 빠졌고.
오, 저거 빠졌으면 에어본이고 버섯 계속 뿌려주는 게 팁이네.
한 턴만 빠져주고.
한타 때 과감하게 들어가서 딜 폭딜 넣어주고 잡았죠.
잡았고.
집에 갔지만. 나왔다. 뭐야 왜? 아, 카서스 궁 때문에?
네. 일단 눈은 찔렀는데 못 끝내나?
그래도 끝내라 얘들아, 끝내라. 아, 미치겠네.
아!
야! 야! 어?
나이스.
백도!
제제.
진짜 오늘 진짜.
실력은 제가 1등일 거예요.
아, 역시.
네.
네. 아, 꿀팁 궁금하네. 꿀팁이 10년에 그 농축된 그게 있다고 하셨거든요.
아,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네.
이거는 진짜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입문자부터 숙련자까지 알면은 되게 좋은 거.
아, 좋아요.
솔직히 이거 하나만 알아도 티어 색깔 하나 변해.
좋아요.
아, 또 이 교수님 모드기 때문에 <laughs>
집도 해주시죠.
티모 하시는 분들이 알고 있어도 그치만 이거를 의식해가지고 써먹는 분들을 제가 많이는 못 봤거든요. 다 무의식적으로 쓰고 계신 것들이기 때문에. 가장 쉬운 예로 평큐평 캔슬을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을 건데 이게 갑자기 어느 시즌을 기점으로 평큐평이 잘 안되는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어느 일정 공속을 넘어야만 평큐평이 캔슬이 되는 느낌이 딱 드는. 그러니까 지금은 1.18인데 평큐평 되게 느리게 나가잖아요, 이게.
그죠? 아, 원래 훨씬 빨랐나요?
그쵸. 일정 공속 넘어가면은 어떻게 좀 발동이 되냐. 제가 극단적으로 좀 알기 쉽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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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큐, 평, 평큐, 평. 그냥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나가는데 이거는 캔슬이 아니에요. 입력을 해줘야지 평큐평이 되는 거예요. 평, 평, 평큐, 평.
그러니까.
이건데 캔슬하면은 평, 큐, 평.
네. 오!
훨씬 빠르죠. 클릭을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클릭 입력을 한 번 더 해주면은 평, 큐, 평. 클릭을 하면은 확실히 더 빨리 나가죠. 일단 이게 캔슬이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지 활용을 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이제 교전 도중에도 평큐를 때리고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평큐평을 빠르게 넣으면은 잡을 수 있다면, 예.
아, 그러니까 아까 킬 포인트라든지 그럴 때도 이걸 한 거잖아요.
그렇죠. 다 한 거죠.
아까 은신해가지고 땄던 거.
특히 bottom에서 코르키 진 땄던 거.
예, 예.
예. 버섯도 모션 캔슬이 돼요. 버섯도 모션이 delay가 있거든요.
예.
이것도 보시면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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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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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평 요런 리듬인데 이것도 캔슬이 되는 게 입력을 한번 더 해주면은 평, 버섯, 평.
빠르네.
평, 버섯 평. 그러니까 깔릴 때 같이 날아가잖아요. 지금 그냥 찍어두고 버섯 하면은
이것도 한타 때 진짜 중요하겠네요.
예, 챔피언만 조준키 있죠. 이건 저는 X키로 놓습니다.
원래 이제 그 파도.
물결인데 특히 저는 이제 1번 창에 존야 같은 걸 많이 넣다 보니까 급하게 누르다 보면 탭키도 눌릴 때도 있고, 그래서 가장 가까운 중지가 비니까 저는 또 이게 on off 기능을 써놓거든요.
그쵸.
한번 클릭하면은 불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미니언하고 막 섞여 있을 때 미니언 실명이 진짜 치명적인 거거든요, 티모한테는.
그쵸.
그냥 이렇게 막 갈겨도 실명 나갈 수 있게끔 이런 거 되게 중요하고, 이게 on off 기능이 게임에 이제 쪽에 보시면 챔피언만 조준 활성화 비활성화 옵션으로 간 수가 있어요.
아, 저거까지 해서?
예, 그래서 이거를 쓰면은 되게 편해지는 게 뭐냐면은 이거를 킨 상태에서는 우클릭을 해도 미니언 같은 거 안 쳐요. 제약이 없죠, 일단은. 이런 사소한 것들이 되게 이제 플레이의 제약을 없애줘가지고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거든요.
맞죠? 꿀팁이네요.
뭐니뭐니 해도 타워 이런 데에서 그냥 이렇게 마음 놓고 이렇게 때릴 수 있다는 거.
그치, 그치.
안 좋은 단점, 적응 안 되면 <laughs> 요런 거 타야 되는데 <laughs> 플래시 썼는데 오 이거 왜 안 쳐져 이러는 경우 있거든요.
<laughs> 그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좀 이제 잘 활용해야 된다는 거.
잘 활용해야 된다.
티모를 픽하면은 뭐 레넥톤, 잭스, 이렐리아 이런 애들 좀 자주 만나잖아요.
그죠?
그렇게 만나면 딜교환을 해야 되는데 6렙 이후 딜교환에서 버섯을 활용하는데 그냥 이제 미니언 활용해서 버섯 까는 거는 누구나 다 하거든요, 이제는. 근데 이거를 버섯을 바로 몸 앞에 까는 거, 이런 디테일. 이걸 왜 바로 앞에 깔아야 되냐면 티모는 아까 말했듯이 실명도 그렇고 0.1초가 되게 중요해요. 던져서 깔리는 그 시간이 있거든요.
그죠.
여기에 깔고 깔면은 동시에 터집니다.
오?
캔슬을 쓴 건데 캔슬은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중요한 거는 분명히 왼쪽 걸 먼저 깔았는데 오른쪽 게 좀 더 가깝기 때문에, 몸이랑 가깝기 때문에 먼저 터진다.
아,
그래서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게 라인전에서 딜교를 할 때 이렇게 막 붙는다, 상대가 막 달라붙어요. 그러면은 버섯을 여기라든가 여기에 이렇게 까는 게 아니고 바로 몸 앞에다가 깔고 이렇게 딜교를 한다. 바로 터지게끔.
빨리 떨어지니까.
티모가 던져서 날아가는 이 시간이 다 delay예요. 바로 앞에다 깔면은 바로 깔리고 설치.
아, 놓은 시점부터 시간이 되니까.
그렇죠. 특히 제이스 이런 애들 날라와가지고 망치 망치 밀치는데 그냥 날라오면은 만약에 잭스 도약 썼다 그러면은 바로 그냥 실명 넣고 버섯 깔고 이런 식으로. 이거를 활용한 콤보가 평버섯 Q평평이 있고 평버섯 평Q평이 있어요.
와, 티모의 세계는 심오하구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티모의 평타는 버섯과 실명을 모션을 전부 다 캔슬 시킬 수 있다고. 평버섯 Q평평 이런 식으로. 제일 좋은 거는 요거죠. 평버섯 평Q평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제일 빠른 거고, 평타를 안 맞아야 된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실명부터 넣어주는 게 포인트고, 버섯 캔슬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스마트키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냥 스마트키를 해놓고 그냥 갈기면은 빨리 나갈 것 같잖아요. 모션이 있어요. 이게 요렇게 아무리 갈겨도 모션이 있는데 이거를 티모의 평타라든가 이동 모션 혹은 실명 모션으로 캔슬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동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아, 빠르네. 딱 봐도 빠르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갈기면은 안 돼요. 이게 평타로도 캔슬이 된다고 했죠. 평타 찍어놓고 계속 이렇게 하면은 계속 뱉어요 얘가. 그래서 요거를 활용할 수 있는 게 제가 아까 한타 할 때 계속 보여드렸던 건데, 우리 팀하고 적군이 여기서 한타를 해요. 그럼 내가 좀 늦었어 여기서 만약에. 그러면 최대한 빠르게 합류를 해야 되잖아요. 이 딜 로스를 없애기 위해서 W 키고 앞으로 가서 이런 데 깔아놓고 앞으로 가면서 던져주고, 그럼 한타에 합류를 하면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그쵸.
티모 은신은 부시에서 부시로 플을 쓰면 안 풀려요.
아, 부시로 연결만 되면 돼요?
예. 모든 부시에서 그냥 여기서 써도 안 풀리고,
<laughs> 아, 그쵸. 이거는 그런데 다른 부시도 되는구나.
네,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안 풀리고, 여기서도 안 풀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W를 써도 안 풀려요.
네.
신속한 이동.
예?
스킬을 쓰면은 풀리는 줄 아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은신이. 근데 이제 W를 썼을 때 안 풀린다, 이것도 알아두면 좋다.
아. 아.
번외긴 한데 바론에도 버섯 터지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잘만 낑구면 터지는 거예요. 이거는 잘 낑구면 터집니다. 이제 제가 주로 쓰는 스팟이 딱 여기 새끼발가락 탁 찡구면은,
어?
요거는 이제 튕겨져 나갔을 텐데, 어머?
어?
어머?
어?
어머? 바로 살쪘나?
어?
어? 어?
어?
어제는 잘 됐는데? <laughs>
어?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뱉어내지만 많은 초보분들이 쓰면 뱉어내는 경우가 많지만 저렇게 그냥 바론에서 알아서 터지게끔 만드는 기믹도 있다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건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이렇게 양거북님 나와주셨는데요. 예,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양씨 아니십니다.
<laughs> 처음에는 양 젖소였는데, 네.
<laughs> 예. 양이 졌어요?
젖이 비속어 처리가 돼가지고 <laughs> 그래서 바꿨습니다.
혹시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티모를 제가 예전부터 진짜 티모가 좋아서 했는데 어느덧 주변 사람들이 와, 너 잘한다 잘한다 하는 수준까지 왔었고, 또 그에 맞춰가지고 눈높이 교육을 위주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겁내지 마시고, 티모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하면서 겁내지 마시고 입문자부터 숙련자분들 모두 다 제가 성심성의껏 가르쳐 드릴 수 있으니까 유튜브나 아니면 트위치 요런 데 놀러 오셔가지고 질문 언제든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좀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컷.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니? 테스터훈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카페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